오늘은 간단한 특강을 진행을 해볼 겁니다. 어떤 특강을 진행해 볼 거냐면, 지금 보시면 밑에 제가 MACD 지표를 하나 깔아놨죠. 자, 오늘은 MACD를 활용을 해서 눌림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차트가 비어 있는데 여기서 인디케이터 들어가서 MACD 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Moving Average Convergence Divergence가 나옵니다. 자, 요거를 클릭해서 지표를 추가하시면 밑에 이렇게 이제 오실레이터가 나오게 돼요. 자, 근데 오실레이터가 나오는데, 자, 딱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영선 위에 있을 때는 단기 추세가 상승이다. 그리고 영선 아래에 있을 때는 단기 추세가 하락이다. 여기까지는 대부분 다 아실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이렇게 MACD가 영선 위에 있을 때 이 영선 위에 있던 부분을 이렇게 딱 타겟팅을 하면 여기서 상승 파동이 형성이 되었는지 아니면은 살짝 파동이 형성이 됐다가 그냥 없어졌는지 바로 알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MACD 영선 위에서 이렇게 형성돼서 딱 여기까지 봤을 때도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이렇게 N자 형태의 파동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N자. 이런 그림이거든요. 일 차, 그 다음에 이 차 눌림, 삼 차 상승. 그러니까 이걸 넘버링으로 체크해 보자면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요게 삼 번입니다. 일 번의 고점을 삼 번에 뚫었을 때 요거를 우리가 상승 파동이 형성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요 파동이 형성됐을 때 MACD가 영선 위에 딱 있었을 때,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영선 위로 딱 올라갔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게 파동의 개수는 중요하지 않아요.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렇게 파동이 형성됐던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중점이 되는 거거든요. 적어도 이런 N자형 파동이 나오면 오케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N자형이 나왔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이 부분을 이렇게 체크하세요. 이런 식으로 영선이 있는 부분 체크하고 Fixed Range Volume Profile을 활용을 해서 이 부분부터 이 고점까지 이렇게 체크를 하면 선이 세 개가 나오게 됩니다. 어쨌든 파동 형성이 된 거니까 우리가 이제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요 빨간 색깔 선 있죠. 요 선. 요 자리에 뭐 하는 거예요? 요 자리에 우리가 매수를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목표가는 어디까지? 목표가는 직전 고점까지 이렇게 무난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나스닥 같은 경우도 현재 매수를 들어가 놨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수를 왜 들어가 놨냐면 요거를 보고 지금 들어간 거거든요. 보세요. 이런 식으로 파동, 영선 위에 있는 파동이 이렇게 그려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 자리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 놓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 저점부터 이 고점까지 이렇게 체크를 하면 선이 이렇게 세 개가 형성이 됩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그럼 우리가 이제 보셔야 되는 것은 이 빨간 색깔 선입니다. 이 자리에 터치했을 때 올라가더라. 지금 급등이 나오잖아요. 그죠? 자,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만 보면 되는 거예요? 딱 전고점까지만 보면 됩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저는 오면 어쨌든 다 팔 겁니다. 네, 어쨌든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이 앞전 것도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선 위에 있을 때 어디까지? 그러면 이거 그냥 심플하게 그림만 그려보시면 돼요. 아, 하나, 둘, 셋. 어쨌든 눌림을 주고 한번 이렇게 돌파가 나왔구나라고 생각이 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fixed range volume profile을 체크해서 언제 들어간다? 이 빨간 색깔 피오씨 자리에 왔을 때 이때 우리가 집중적으로 매수를 들어가시면 돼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올라가긴 올라갔지만 이 전고점까지의 구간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보면 돼요. 전고점이니까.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와서도 전고점까지 수익을 내고, 여기 와서도 전고점까지 또 수익을 내고, 그죠? 또 여기 와서도 전고점까지 수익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한 번에 다 먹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오면 전고점 팔고 다시 내려와서 이 자리에 오면 또 전고점까지, 그 지금 제가 진입한 패턴은 똑같아요. 여기까지 체크해놓고 딱 전고점까지만 먹는 겁니다. 욕심 부리지 말고 딱 전고점까지. 이거는 이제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거든요. 음봉이 형성이 되면서 지금 매도가 형성됐잖아요, 지금. 그죠? 제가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파동을 그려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어쨌든 매도잖아요, 그죠? 이렇게 체크해놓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매도를 들어가려면 위에까지 기다려야 되겠죠. 여기 오면 뭐 하는 거예요? 일단 기다렸다가 여기 오면 여기서 숏을 들어가서 또 수익을 내시면 되겠다. 이렇게 간단하게 트레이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수익을 내면 깔끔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초보자분들은 웬만하면 추세가 상승으로 잡혀 있을 때, 이럴 때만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보셔도 괜찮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것도 이제 놓치면 안 되죠. 이렇게 영선 위에서 형성이 됐을 때 이 부분의 고가까지 이렇게 체크해 놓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피보나치 있듯이 체크해 두시면 돼요. 그러면 뭐 이거 같은 경우엔 뭐 결국에는 자리에 안 오고 그냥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영선 밑으로 살짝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요 자리 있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자, 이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파동이 딱 보면 어떻게 형성됐냐면 이런 그림이잖아요. 지금 하나, 둘, 셋. 그죠? N자형 상승 파동입니다. 그죠? 요게 딱 그려졌다라고 하면 이 부분부터 고가까지 체크해두고, 그 다음에 요 피오씨 요 자리 여기 오면 어디까지 목표가를 잡고 수익을 내면 돼요? 이 전고점까지. 자, 물론 이거 같은 경우에도 자리가 아깝게 오진 않았죠. 아깝게 오지 않고 그냥 올라가면은 다음에 또 영선이 밑에 빠졌다가 올라갔을 때 파동이 그려지면 또 이걸 기준으로 또 보시면 돼요. 이렇게 다음 파동까지 계속 어, 이어나가는 게 아니라 새롭게 파동이 형성되면 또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건 어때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전고점을 뚫었잖아요. 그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라인을 체크해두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목표가가 어디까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안 왔지만은 실질적으로 어디까지 보는 거예요? 이 전고점, 직전 고점이 어디예요? 직전 고점 여기잖아요. 요 언저리쯤 되겠죠? 오십이 포인트 여기까지. 그러면 요 자리 오면은 여기까지 수익, 또 요 자리 오면은 여기까지 수익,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어, 지지저항을 활용해서 트레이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파동이 형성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 분봉으로 보시면 돼요. 일 분봉으로 이제 알고 차트 있으신 분들은 알고 차트를 기준으로 일 분봉에 지금 골든크로스가 형성을 했잖아요. 아, 그럼 단기 추세가 형성됐구나라고 보, 보는 거예요. 네, 이 매매의 핵심은 딱 그겁니다. 이 MACD 영선 위에 파동이 그려지느냐. 이렇게 N자형 파동이 그려지면 네, 이거 자체로 눌림목을 이렇게 찾아서 이런 식으로 눌렀다 가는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매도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활용해 볼 수도 있지만 일단 초보자분들은 이 올라가는 파동, 매수만 좀 연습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깔끔하게 익절이 완료가 되었습니다.